제42차 정모를 함과 동시에 인사말 읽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우중충하고 그렇지만은 춘 4월 28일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부산시 기장읍 청강리 청도 김씨 기장파 재실인 석천지에서 제42차 에버그린 부울경 4월 정모를 만장으로 성원해 주신 회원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됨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오늘 이 장소를 마련해 주신 곡천 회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이렇게 성원해 주신 회원 여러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그동안 곡천 회장님이 틈틈이 기랑껏 갈고 닦은 서각 작품들을 한 곳에 모아 전시회를 열어 우리 모두가 함께 감상할 수 있게 됨을 영광스럽게 생각하며 이 전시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곡천 회장님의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에 부응하여 이 전시회를 축하하는 마음으로 곡천 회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꽃을 준비해 왔는데 꽃을 준비해 오신 분들이 꽃답을 정정있습니다. 네, 영아 씨 나오세요.
아, 오빠 이쪽으로.
아니,
자꾸 쓰러져. 네. 야, 오빠 축하합니다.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 오빠 사진 찍으러 가네.
자,
잠깐만. 저쪽도 다시 빠꾸 빠꾸.
다음은
빠꾸, 빠꾸. 저 빠꾸.
여기도 보고.
예, 좋습니다.
자, 김치.
제가 또
응.
자, 다음은 남사님 꽃답을 증정있겠습니다.
이거 잡고 오빠 하나 잡고 가면서.
그 뒤에 상에 놓으면 되겠다.
와, 이제 꽃다발 예쁘다. 남자님 꽃다발.
그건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상에 놓고.
축하합니다.
와, 나는 두 개 해서 찍네, 사진.
와, 따. 하나, 둘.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불경에서 합동으로 내가 꽃바구니를 했어요. 우리 뭐 회원들이 한 사람 한 사람 하기는 그렇고 하니까 오빠 이거는 우리 전부 우리 마음이 있겠네 받아주이소.
오빠 들고 오빠 들고 찍어야 되겠네.
이거 움직이려 하기네.
아이고, 오늘 너무 가고나는 오늘 또.
내가 어제 아침에 가서 저거 해가 왔기 아니 오빠 좀 그렇다.
자, 아니 내가 지금
아, 그래도 요거는 요리 요리 갔다. 예, 요거 오빠가 이제.
영수 대표해가지고 제가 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오빠도 사진 한번 찍으세요. 우리 요 앞으로 같이 찍으세요.
예. 아이고,
아, 오빠들 멋지다. 꽃다발하고 찍으니까.
아, 두 오빠가 멋쟁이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꽃다발이 받쳐주네.
다 찍었어.
예.
자, 그러면은 곡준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자.
청도 김씨 기장파 무공문중 회장으로서 오늘 이 우리 문중 회장입니다. 제가 또 그래 우리 석청제를 방문해 주신 데 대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또 겸해서 그동안 내가 뭐 젊은 시절에 만드는 작품들인데 지금은 이제 나이 들어가 있지도 못하고 그래가 만들었던 걸 하나하나 뭐 남에게 대부분 주고 없고 지금 남아있는 게 뭐, 요 정도인데 요거를 가지고 일부는 또 회수를 해가지고 오늘 전시를 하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전시 겸해서 오늘이 또 우리 오늘 여럿이 같이 또 생일이 있는데 오늘이 내 생일입니다.
오빠 생일이야.
오늘, 예.
오늘이 오빠 생일.
오늘이 내 생일이라서 생일을 축하 겸해서 이렇게 오늘 뭐, 이런 또 요청에 의해서 작품전을 하게 되었으니까, 시원찮은 작품이지만은 뭐 감상해 주시고, 그래, 함께 하려 자리를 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자.
하나하나 내가 설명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문행충신이죠. 문행충신. 이거는 공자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공자에 나오는 말씀인데, 학문을 하고, 그 다음에 실행을 하고, 그 다음에 가서 충성을 하고, 신의. 이래서 이 공자의 책에 나오는 문자인데, 우리 서예하는 사람들은 늘 이제 뭐 자주 쓰는 그런 문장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재질은 여기는 그런 좋은 재질 아닙니다. 요 재질은 마디카라고 외국사입니다. 이거는 작품하기가 무르고 해서 이거는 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거는 상인지은 자시환상, 이거 뭐 우리 많이 쓰는 말 아닙니까? 이거. 내가 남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하면 곧바로 그 말이 나에게 돌아온다. 그러니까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는 걸 우리말로 이제 직역을 하면 그런 말이죠. 그런 말이고. 그 다음에 길상이라 해요. 길상. 길상이 길할 길자, 예? 이거 상스러운 상자, 그죠? 이거는 막 그냥 길하고 상스럽다 이렇게 표시를 해서 그렇게, 예, 뭐 요거는 부수적으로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수복이요. 이거 고대 전서책입니다. 그러니까 수복, 주전자, 요 주전자에 <laughs> 그래서 이런 모양도 해봤습니다.
아, 거기 주전자네.
해보고, 예, 주전자에.
주전자네. 컵이고.
요거는 뭐 대락, 요거는 우리 서예 하는 사람은 여기 두인이라 합니다. 두인. 예, 두인이 대락하고, 요거는 이제 곡천 김무덕, 요거는 반드시 이제 서예하는 거에 기본이 여기 이름이 도장이 먼저 들어가고 호가 밑에 들어갑니다. 호가 밑으로 합니다. 여기. 그래서 요 재질은 느티나무입니다. 이걸 말아서 이거는 굉장히 무겁습니다. 이게 새 무게하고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참 작품 해놓으면 좋은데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요거는 그래서 요거는 음각을 해봤습니다. 음각을. 요거는 이제 양각이라 하죠. 양각. 도장식으로. 그래 한 겁니다. 그 다음에서 이거 요걸 하는 거예요. 이거는 달을 맞이한다는 그런 뜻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음기를 받아들인다. 이런 뜻으로. 달을 맞이한다. 그리고 시불제례. 시불제례, 요거는 이제 때는 다시 오지 않는다. 이 말 아닙니까? 그죠? 이거는 막, 그래, 시기를 놓치면 안 된다. <laughs> 예, 그리고, 참, 막 좋은 문제는 다 들어가 하는데. 그럼 이거는 별 뜻은 정, 막 그냥 내가 정으로, 이 나무, 재질이 좋아서, 나무가 모양이 좋아서 요런 거라 해봤습니다. 이거 생각을 하자면은, 첫째, 이제, 재질, 그러니까 물건, 어디 물건을 구하는데 참, 어디, 목재소 저런 데 많이 돌아다녀야 됩니다. 돌아다니면서는 그렇게 하면 이런 걸 하나 구하면, 갖다 이걸 무슨 작품을 할까?
뽀뽀하는 것 같아.
그래, 뽀뽀하는 남녀간에.
맞아.
<laughs> 그래, 그걸 참만 좋습니까, 이거.
나무가 뽀뽀하는 거네.
그래서 정이라는 글자를 써봤거든요.
그거 비싸다.
예, 남녀간에 딱 부둥켜 안고 하는, 그런 거. 그래서, 요거는 행복이라고 이걸 한글로 내가 이거 또 도장 글씨로 이걸 한번 해봤습니다. 그냥, 그걸 안 하면 요, 영하니까 요, 막, 요것도 우리 뭐 한글로서 이제 해보면 열심히 한다고 해가, 그래. 도장 새기는 그런 글씨로 해봤습니다. 요거는 요것도 이제, 요거는 이제, 나무가 이 배나무, 그런 겁니다. 아, 요 시골 재배하는 거, 요거는 내가 아까 이거는 재질은 나무 재질이 마디가 외국산인데 이거는 물을 넣어서 참 작품하게.
예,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양각을
요거는 이제 이런 거 저런 거 끊어내고 난 뒤에 토막을 가지고 요것도 내가 저겁니다. 느티나무입니다. 여자, 이거는 참 여자를 보기 좋게 이래 내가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 <laughs> 보기 좋게 글자를 이걸 만들어 봤습니다. 여자 이거를.
계집 여자입니까?
아니, 아름다울 여자.
아, 아름다워.
예. 여자를 요래 꾸며봤습니다. 예.
안 맞겠다.
그러니까 요런 하팔에 또 나무잎 같은 요런 나무를 이제 <laughs> 구해져 가지고 <laughs> 그래 해봤어요.
나 아까
예. 그리고 장락, 뭐 장락 이것도 이제 느티나무입니다. 느티나무 종입니다. 장락 이거는 뭐 즐거움이 오래 간다 그런 뜻 아닙니까, 그죠? 요건 양각으로 해봤는데, 요거는 치사는 이거는 낙향한 선비가 장래를 위해서 학문을 열심히 닦아서 후학을 가르친다는 그런 뜻입니다. 요 글자를, 요런 글자입니다. 여기 글자가 여기 전서체로 썼기 때문에 요런데, 그런데 요런 데는 전서체를 써야 아름답게 보이거든. 그리고 성우여운이에요. 성우여운. 그러니까 좋은 벗이 구름같이 구름같이 달라든다.
예, 예, 그거는 저기 장사
구름같이 모여든다. 좋은 벗이. 그죠? 그 다음에 가서 요 금금이 위가풍이라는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는 뭐 보통 가훈으로 쓰는 글자죠. 금소한, 이거를 예 고문자로 서의자를 이렇게 씁니다. 예 고문자를. 서의자죠.
우연히 아우니
서의자를 요렇게 씁니다. 그래, 그걸 위할 위자고. 그래서 이거는 막 금소한 가풍을 한다는, 가풍이라는 건 막 거의 가훈으로 쓰는 그런 글자입니다. 그리고 요 현우현 아까, 현우현 아까 요 안 했죠. 현우현 이거 가물현 하고 또 있습니다. 이거 뭐 금다하기보다는 가물가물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뜻은 뭐라면 내 마음 가물가물하는 구름 위에 떠 있다. 구름은 이제 <laughs> 있다.
저 길상이나.
예, 현우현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 무량수, 생명이 뭐 한도 끝도 없다. 양도 한도 끝도 없다. 그래. 이제 장수를 의미하는 글자죠. 그리고 온고지신, 이게 다, 이거를 전서체로 써놔놓으니까 <laughs> 보기가 그렇죠. 온고지신입니다. 온고지신. 이 온고지신은 우리 다 알죠. 옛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인다. 온고지신. 그런 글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가만히 오는 비가 낙수저 소리하니 오마지 않는 이가 일도 없이 기다리죠. 열릴 듯 닫힌 문으로 눈이 자주 가더라. 최남선 선생의 시조 하나 써봤습니다. 이게 우리 뭐 이것도 요거 참 애틋한 시죠.
이거 제일 좋네.
애인을 기다리는, 연인을 기다리는 그런 거죠.
오마지 않은 이가 그거 무슨 뜻입니까? 오마지.
오지 않는 이를 일도 없이 기다리죠.
올지 말지. 올지 말지.
그런 거죠.
아, 예.
그런데 요 버금가는 시가 우리 황진이의 시 보면, 황진이의 시 보면 그렇죠. 그런 말 아닙니까? 동짓달 기나긴 밤을 한우리를 들르며 춘풍 이불 아래 서리서리 넣었다가 어른인 오시는 밤에 굽이굽이 피어리라 하는 거 황진이의 시하고 비슷 안 합니까?
시가 좋네.
우리.
오빠 그 다음에 또 물어볼 게 많은데.
어?
열릴주는 뭡니까?
어?
제후에.
열릴 듯. 열릴 듯
열릴 듯.
아, 뜻입니까?
열릴 듯.
아, 열릴
그리고 이거는 뭐 내 낙관입니다. 이거는 뭐 이름하고 이거는 걱정하는 게 이게 낙관은 보통 요 작품에 쓰는 게 요래 쓰는 게거든.
김무덕인.
이걸 크게 해봤어요. <laughs> 낙관. 그 다음에 가서 이거는 대도평계 무인주 옥문신계 유인고라 칠고자거든. 그러니까 요 해설을 해놨습니다. 큰 길은 평평히 활짝 열려 있어도 그리로 간 이가 없고 감옥문은 굳게 닫혀 있구만 두드리는 사람이 있다. <laughs> 이게 내가 요즘에는 이게 좀 상기되는 글이 되어서 이렇게 써봤습니다. 그래, 요거는 이제 전서체입니다. 내가 요 글자입니다. 대도평계 무인하는 요거는 전서체로 요를 썼습니다. 도장선. 그래, 나는 전서체를 참 즐겨 쓰는데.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 집에 있는 가훈입니다. 내가 이거는 막 20대, 내가 결혼하자마자 애 있을 때, 그때 입니다. 이게 가훈 내가 최선을 다하면 분수대로 살자. <laughs> 그런데 우리 집에 걸리갈 때 가훈입니다.
그게 저희들 딱 맞는 말이에요.
예. 그리고 이건 덕.
누구나 다 맞는.
뭐 이거는 큰 덕자 이거 막 그냥 덕 쓰는 거. 이런 요거는 뭐냐, 이건 뭐냐 하면은 저 전대 저게 가면 하는 거 요거.
아,
<laughs> 이거는 내가
멋지네.
요거는 도마입니다. 도마를 사다가 또, 관광 가가지고 도마 사가지고 <laughs> 이렇게 막 요 바탕을 다 찍어가지고.
엄마. 똥 갖다가
응.
어.
진짜.
그리고 또, 여기서는, 여기부터 해갖고, 요런 거는 이제 또 내가 필통으로, 봐봐. 필통으로 요래 만들어 봤습니다. 필통으로. 요거는 뭐, 요런 성 안면은 얼굴이 뭐, 요, 우리 한글로 써지가 있죠. 요거는, 요런 거는 로고로에서 요거는 팠고, 나무를 구해가, 요래가, 로고로에서 파가 요래, 그런 새겨봤어요. 좀 해보고.
나 이거 좋아하는 시다.
예. 그리고 현우현은 아까 여기 있죠.
통에는 참나무.
요거 설명했고, 요 부시.
이거 내가 좋아하는 시.
요거는 저거 나무입니다. 이건 뭡니까? 은행나무. 은행나무인데, 요거는 작업하기가 참 좋습니다. 물러서 은행나무. 요것도 옹고지신, 요것도 전서체로, 이거는 예서체로 써서 그런 건데, 옹고지신. 요것도, 요거는 느티나무입니다. 이거 상당히, 힘이 듭니다. 그리고, 요거는 내 작품, 요거는 나중에 설명하고, 서각부터 하고, 그 다음에 세덕장상 요서부터죠.
내 종이 안 돼.
이게 세덕장상. 요거는 뭐, 글자 뭐 그대로입니다. 덕으로 처세하면, 뭐, 상서름이 오래 간다. 그 말이에요. 덕으로 처세하면 상서름이 오래 간다. 현우현, 아까 말했죠. 가물가물한 구름 위에 내 마음 한 점 떠 있다. <laughs> 이런 뜻이죠. 이거를, 이제, 그 다음에, 인생불만백 상회천세우. 요 글자를 전서체로 요래 또 썼습니다. 요 글자가 여기 전서체 여자입니다. 여자인데. 응? 여기 무슨 말이냐? 인생불망, 이거 뭐 그대로 아닙니까? 인생불망 백세후, 천세후 하는 거. 인생은 100살도 못 살면서, 응? 천년 살 걱정을 한다. <laughs> 내가 그래서, 인생, 100년도 못 사는 인생이 천년 살 걱정을 한다. <laughs> 그 다음에 10월절에 아까 저 있었죠. 요거는 이제 예서체입니다. 예서체. 요거 가장 여성스럽고 가장 아름답다는 예서체. 예서체고. 요거는 사랑, 믿음, 소망, 이건 막 그냥 또 내가 요 향나무에다 요래 새겨봤습니다. 요런 건 다, 요거는 은행나무고, 요거는 저기 계목입니다. 계목. 계목이고. 그 다음에, 인욕, 욕심을 참는다. 욕심을 수용한다. 이 말이거든. 사필합리, 이거 뭐 사필합리, 이거는, 생각을 필히 생각을 깊이 하면 합리적이다. 합리적인 생각을 한다. 이 말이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내가 이제 서예, 이래 내가 서예를 내가 하면서 지금 서예 종이로 남아있는 글자가 없어요. 요즘에 이게 있더라고. 그래서 이게 이제 이사를 다, 또 다니고 하니까 이게 뭐 이런 거 다 뭐 쓸데없이 없어져 보고. 그러니까 오해 오로 호종연 안 앞 죽선금 하면 요거는 또 해설을 그 전에 요걸 갖다 <laughs> 붙여놨는데 해줄게. 여기 정중부 선생은 자견이라는 시입니다. 자견이라는 시인데 이게 참 지금 그 얼른 뜻을 해가는 그거 하기 어려운데 요 나는 나의 집이 좋다야. 정중부 선생이 산 밑에다 집을 지어놓고 참 아름다운 집을 정자를 지어놔놓고 그 정자를 대한 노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나의 집이 좋다 하여 사랑하고, 그다음에 말년에 사립대문조차 닫고 지낸다. 그 다음에 가서 책을 찾으려고 고가를 뒤지니 책을 고가를 뒤지니 조복이 나와서 조복 이제 선비들이 있는 도복 조복이 나와서 그걸 가지고 이제 이 반야심경은 우리 한번 해보자.
마하반야 바라밀다 신경
무타신경 관제
간자제 보살 갱신반야 바라밀.
그래, 그겁니다. 이게 반야심경을 전체로 제가 내가 타투 평풍을 만들어봤습니다. 이것도 지금 이게 이제 갑술년에 하니까 이게 아마 20 한 5년 전에 쓴 겁니다. 이게 다. 갑술년에. 한 거니까. 그 다음에 가서 지금 이제 이게 우리, 여기 우리 문중에, 통정대부가 우리 이 문중에 우리 이 마을에서 통정대부가 두 분이 나왔습니다. 통정대부는 지금 말하자면은 장관급입니다. 장관 참판 그 차관 장관이거든요.
옛날에 정삼품.
그러니까 그 두 분이 나왔습니다.
촬영을 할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람을 이어가면서 그리 촬영을 이게 가만히.
두 분이 나오는데, 그분은 이제 신데, 전쟁에 나가면서는, 쓴 시인데, 이거는 그때 뭐 읽을 필요는 없는데, 이거 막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나라의 걱정은 신하의 걱정이요. 여기 내가 이것도 역시 전서체로 써봤는데, 어버이의 근심은 아들의 근심이며, 어버이를 대신하여 공을 세우니, 청요를 함께 합니다. 그래가 요건 우리 선조들이 한 이야기를 내가 전서체로 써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고진멸도, 예? 무고진멸도, 무고, 이것도 전서체니까 보기가 그래야 되겠다. 참 속이 안 좋습니다. 무고진멸도. 이것도 역시 이제 반야심경에서 나오는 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극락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극락을 이야기하는 건데 걱정도 없고 걱정된 원인도 없다. 그러니까 한없이 뭐 좋은 세상이다. 극락이라는 데는 이런 것이라 그래요. 극락, 무고진멸도. 걱정도 없고 걱정될 원인도 없다. 보고 이거 뭐 고독을 혼자 즐긴다. 이런 뜻입니다. 고독을 혼자 즐긴다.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복숭아 꽃이 아무리 곱다, 복숭아와 배꽃이 아무리 복숭아꽃과 배꽃이 아무리 자신이 아름답다고 하지 안 해도 사람들이 그 밑으로 꽃구경하러 간다고 가다 나다보니까 길이 저절로 나가 있더라. <laughs> 그런 이야기죠. 그리고 요거 아까 저에 하나 있어요. 요거는 이제 여서체입니다. 가장 아름답다는 건데 여성체로 여서체입니다. 인생 불망대 상 천세고 하는 건 내가 인생이 천년도 못 살면서 100년도 못 살면서 천년 살 걱정을 한다. 요것도 내가 요 글자는 요 글자를 위에 도장걸로 요래 연서체를 요래 써봤습니다. 요 글자를. 그리고 요 글자도 아까 그 탁본 해갔네요. 그렇게 했고. 요거는 이제, 이인로 선생은, 이인로 선생은 근거라는 그건데, 봄은 아직 있건만 봄은 아직, 봄은 가도 꽃은 아직 피어 있는데, 하늘은 개어 있지만 골짜기는 어둡구나. 골짜기는 어둡구나. 두견새는 한낮에도 울기만 하니 깊은 곳에 머물러 있음을 비로소 깨달더라. 아마 요런 이제 이인로 선생의 이제 시인데, 요거는 이제, 요것도 이제 전서체로 쓰니까 이제 요런데, <laughs> 요렇습니다. 그리고 글자 요렇고. 그래서 막 대충 이 사람이 막 별로 재주는 없지만 그동안 뭐 이래 써보고 했던 거 있는 거 뭐 오늘 이래 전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이래 이렇게 잘 해놨네.
나는 노래지.